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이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것, 주님 앞에 이것은 우리가 신앙의 건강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이 감사의 표현을 아끼지 않아요. 이십일 절의 말씀에도 보면 하반절에 감사나이다, 옳소이다, 감사나이다, 이렇게 이제 감사함을 하나님께 표현하잖아요. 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이 관계, 이 관계는 누구도 끼어들 수 없는 너무나 그 강력한 그 친밀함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일종의 밖에서 볼 때는 배타성을 갖는, 야, 그, 그 사이에 끼어들 틈이 없는 이런 친밀함을 이 두 분이 아, 이렇게 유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으로 보실 분들은 신약성경 백구 쪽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말씀 가지고 주님의 감사에 담긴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감사의 기도 또 감사의 노래를 드리는 이런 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서 베푸시는 것을 아버지니까 뭐 당연하게 이렇게 여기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서 베푸시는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였고, 그리고 그 감사함을 표현하는 일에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감사다, 감사한 것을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미안한 것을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잖아요. 감사하다는 건지 미안하다는 건지 뭐 표현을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의 신앙의 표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하철을 타다 보면 이렇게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끌고 다녀요. 작은 이렇게 짐 바구니 같은 걸 끌고 다니든지 하는데, 뭐 사람을 툭 치고 지나가도 미안하다 이런 말이 없이 그냥 툭 치고 지나가는 거예요. 한 번은 가방을 메고 있는데 가방을 치고 지나가서 가방이 뚝 땅에 떨어졌는데 한번 힐끔 쳐다보더니 아, 주술라면 주워라 이런 식인 거예요. 미안하다는 말 뭐 어려운 게 아닌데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거 굉장히 불쾌하잖아요. 운전할 때도 차가 갑자기 막 껴들면 아, 급한가 보다 하지만 그래도 미안하다고 말 한 번 할 수 있는데 너무 사람을 이렇게 아, 좀 무시되는 느낌도 들고 이런 거죠. 우리가 이 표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이 마음들이 또 건강하게 이게 표출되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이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것, 주님 앞에, 이것은 우리가 신앙의 건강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이 감사의 표현을 아끼지 않아요. 이십일 절의 말씀에도 보면 하반절에 감사나이다, 옳소이다, 감사나이다 이렇게 이제 감사함을 하나님께 표현하잖아요. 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이 관계, 이 관계는 누구도 끼어들 수 없는 너무나 그 강력한 그 친밀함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일종의 밖에서 볼 때는 배타성을 갖는, 야, 그, 그 사이에 끼어들 틈이 없는 이런 친밀함을 이 두 분이 아, 이렇게 유지하셨어요. 아, 제가 신학대학원에 이렇게 다닐 때 삼 년을 다녔어도 늘 식사하시는 분이 정해져 있었어요. 그분하고만 식사를 했는데, 제가 어떤 경우에 이제 학교를 못 가는 경우는 없지만 좀 늦었거나 아니면 그분이 선교의 일로 선교 훈련 때문에 학교에 좀 부득이하게 못 오게 됐을 때, 아, 그럴 때는 정말 밥을 먹을 사람이 없더라고요. 늘 둘이 같이 다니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배타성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너무나 깊고 너무 친밀해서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는 이런 배타성. 여러분, 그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과 친한가? 예수님은 적어도 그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지 누군가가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가거나 두 사이를 갈라놓거나 할 수 있는 이런 여지가 보이지 않는, 완전한 밖에서 그 둘 사이를 끼어들 수 없는 배타성을 가지고 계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함을 이야기할 때 그러면 어디 정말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까지 주님과 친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얼마, 얼마까지 주님과 친해져야 될까? 라고 얘기했을 때 주님과 우리 사이에 이간질할 수 없는, 사단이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간질하기를 포기하는, 야, 두 사이에는 어떤 틈을 낼 수가 없고 이간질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사단도 포기하는 배타성을 가지게 될 때에 그 친밀함은 깊은 친밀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이 관계가 어느 누구도 비집고 들어갈 수 없는, 틈이 없는 이런 친밀함인 것처럼 오늘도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이런 친밀함으로 우리가 사귐이 있는 그런 신앙, 그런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에 우리가 보면 이십일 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요, 아버지요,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뭔가 자기 스스로가 생각할 때 굉장히 지혜가 있다라고, 실제로 지혜가 있다라기보다는 자기 스스로 굉장히 자기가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 있죠. 자기가 굉장히 슬기롭다고 생각하는 이런 자기 속에서 자기만이 생각하는 이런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때는 교만하기도 하고 오만하기도 한, 그래서 굉장히 스스로가 똑똑하게 여기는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이런 비밀, 복음의 비밀이 있어요. 그들이 볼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이 예수 믿기가 어려워요. 세상에서 잘났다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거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은 걸로 봐요. 그래서 그들은 복음을 이 안 들어본 게 아니라 복음을 듣지만 자기의 지식 때문에, 자기의 지혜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이 숨기세요. 이 뭘 숨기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 너희가 보는 바, 너희가 이 보는 바, 너희가 보는 바가 뭐겠어요? 지금 이십이 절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아는 자가 없나이다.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리고 예수가 누구인가, 예수를 보고서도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누구로 오셨어요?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구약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구름으로, 그리고 그 산속에 산에 막 지진이 일어나고 큰 굉음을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줬지만 하나님을 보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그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그 예수를 보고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보지 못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면 그들에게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시면 본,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보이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는 너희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본다고 해서 다 보는 게 아니고 듣는다고 해서 다 듣는 게 아니잖아요. 예. 우리가 본다고 하는 거지만 다 보지 못해요. 정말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정말 들어야 될 것을 듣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스스로 지혜 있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누구에게는 나타내셨느냐? 어린아이들. 이 어린아이들. 이 어린아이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때 자기가 지혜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들은 엄마에게 묻고 끊임없이 묻죠. 아빠에게도 묻고 물어요. 왜냐하면 스스로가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엄마가 지혜가 더 많고 아빠의 지혜가 더 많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특징이 무엇이면 묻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물어요.
그것을 통해서 답을 얻어요. 오늘 우리가 정말 지혜는 무엇이냐? 이 시대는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얼마나 암송하느냐, 이거는 이미 지나간 시대. 이 시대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옛날의 지혜는 암송의 지혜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외우고 있느냐. 근데 지금은 이 시대는 많은 것을 외울 필요가 없어요. 검색하면 다 나와요. 더 정확하게 나와요. 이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머릿속에 담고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창의적인 질문을 하느냐. 앞으로는 질문의 시대라는 거예요. 질문. 답은 에이아이가 해요. 그런데 어떻게 질문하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외국에서 한국계의 교수님이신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서 한국에 와서 그분이 강의한 내용을 신문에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한국의 대학생들은 머리가 좋은데 질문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 질문, 좋은 질문, 이 질문하는 법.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이 협력의 협업을 할 때는 이 질문, 계속 창의적인 이런 질문, 이런 속에서 더 나은 답을 찾기 위해서 수고하는 것, 이걸 공부라고 할 수 있는데 외우고 달달달 외우는 건 너무 잘하는데 질문할 줄 모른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앞으로 에이아이의 시대 속에서는요, 질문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묻는 거예요. 근데 누가 질문이 많으냐? 호기심 많은 이 아이들은 계속해서 질문해요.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 하나님께 계속해서, 성령께 계속해서 질문하는 이 신앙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모르는 것을 아는 것처럼 하는 것보다 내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묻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런 어린 아이들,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셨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가 누구인가를 보이셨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뜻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부하다가 보면 모르는데 그냥 모른다고 하기가 그러니까 안다고 그냥 넘어가 버려요. 그러면 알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의 그 정확한, 그리고 하나님의 실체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죠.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그 아들들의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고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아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 말씀 속에서 이 이십이 절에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야, 그러면 이것은 이미 예정되어 있어서 하나님을 믿을 자와 그리고 믿지 않을 자가 다 그냥 이미 정해진 거 아닌가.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라고 하는 이 말 속에 아무리 애를 써도 예수 못 믿을 사람은 못 믿고 아무리 아무것도 안 해도 예수 믿을 사람은 믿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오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것은 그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이라는 말은 예수의 그 신적인 지위와 예수의 그 신적인 권세를 가리키는 것이지, 이것이 우리가 예수 믿을 사람과 믿지 않을 사람이 이미 정해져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그 신적인 그 지위와 권세를 통해서 아버지가 누구이신가를 보이신 거예요. 이 땅에 보이는 하나님으로서. 그래서 때로는 귀신을 내어쫓고, 때로는 우리가 병마를 내쫓고, 때로는 긍휼을 베푸시고 이적을 베푸시고 기적을 베푸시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전지하심과 하나님의 그 창조적인 능력을 예수를 통해서 보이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인격적이신 분이신가, 그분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가, 그분이 얼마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생각해 보세요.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똑똑하다, 성경을 많이 알고 있다는 자들은 하나같이 다 예수를 배격했어요. 예수를 그들은 시기와 증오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왜 그렇겠어요? 이미 안다. 내가 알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나와 다른 이야기를 하는 예수를 그 놀라운 권위로, 예수님의 그 신적인 권위로 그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것임에도 불구하고 알량한 자기 대제사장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이 바로 그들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이 권위, 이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그것을 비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말씀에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보면 이십삼 절에 보시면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왜 복이 있다고 이야기하겠어요? 보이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거죠. 더 놀라운 것은 이십일 절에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성령이 나옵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에게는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지 않으셨어요. 성령의 역사가 그들 속에 있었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었지만 우리처럼 이렇게 성령이 내주하시며 우리 가운데 성령과 함께 하는 이런 삶을 그들은 누리지 못했어요. 우리는 구약의 어떤 선지자들보다 더 정확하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지금 이십사 절에 보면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우리는 구약의 어떤 선지자와 어떤 임금들보다 우리는 영적으로 더 많은 풍성한 지식과 그리고 풍성한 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이, 이 마지막 때, 이 마지막 때는 우리가 성령의 소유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그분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리고 그분을 알아가도록 이렇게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금년에는 이 주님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 필요해요. 주님께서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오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요. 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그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거절하게 되면, 거부하게 되면 우리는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슬기로 인해서 예수님을 보는 것을, 따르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다 거부한 그들은 예수가 그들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어요. 우리와 그들은 어떤 부분 속에서 이 하나님의 지혜를 거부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속에서 저희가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습니다.
보지 못하였으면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을 때 듣지 못하였다. 이것을 다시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는 볼 수 있고 보았고 그리고 들을 수 있고 듣게 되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거 엄청난 은혜예요. 많은 선지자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 우리가 이런 선지자들도 우리가 이런 경험하는 것을 다 경험하지 못했어요. 우리는 거꾸로 구약의 엘리야를 막 사모하고 그리고 엘리사를 사모하고, 야, 그들이 베풀었던 엄청난 기적, 이적, 그 능력, 뭐 죽은 자를 살리는 이런 능력을 부러워하지만 엘리사와 엘리야가 우리를 부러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만큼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입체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경험이 그들에게는 없었다. 그들은 평면적이라면 우리는 입체적인 거예요. 차원이 달라요. 그들은 이 차원적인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우리는 삼 차원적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혀 다른 겁니다. 오늘 구약에서 그렇게 우리를 부러워하는데 우리는 정작 이것을 감사함으로 여기지 못하는 거죠. 오늘 주님의 감사에 담겨진 이 비밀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더 차원 높은 하나님을 아는 경험들, 더 차원 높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들이 이 시대에 활짝 열려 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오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곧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는 우리가 이 모든 것이 다 열려 있어요. 보고 듣고 하는 것이 다 열려 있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귀가 열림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약에서 어떤 선지자도 마음대로 보지 못했고 듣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보고 들을 수 있는 이 엄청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왕들이 지금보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보다 더 빠른 정보를 과연 누리고 있었는가? 아니잖아요. 어떤 왕들도 파발마가 있었고 그 속에서 전국에서 나오는 소식들을 그가 들으려면 하루나 이틀, 저 멀리서는 삼 일 이상을 걸렸어요. 소식을 들으려면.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때의 왕들보다 더 빠르게 티비만 켜면 바로 뉴스를 알 수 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뉴스를 알 수 있는, 보고 듣는 것이 얼마나 빨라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이 과거에는 비교할 수 없는 이런 영적인 세계에 우리가 눈이 활짝 뜨이게 하셨고 영적인 세상 속에 대해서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을 더 넓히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더 많이 볼 수 있고 더 많이 들을 수 있기를 사모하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깨닫고 알 수 있도록 더 큰 사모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새해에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하나님, 그리고 우리 가운데 깊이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 많이 보고 듣고 경험하는 이런 새해, 보고 듣는 것이 더 풍성해지는 이런 한 해가 되기를 정말 바래요. 말씀에 저는 하나의 말씀 속에서 이십삼 절을 봤지만 다시 한번 보면, 제자들은 돌아보시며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이 복, 보는 복, 듣는 복. 우리가 세상에 많은 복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복이 세상에 없지만 너희들에게 있는 이 복, 이 복이 너에게 있다. 여러분, 우리가 복받은 자예요. 성령 안에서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세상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 있다는 이 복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병원에 가면 난청으로 인해서 듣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버지 때문에 이제 보청기하러 이렇게 가면 보청기하러 오신 분 중에서 말씀을 못 알아들었어요. 눈이 흐려서 보지 못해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게 하셨어요. 듣게 하셨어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더 보고자 하는, 더 듣고자 하는 우리의 갈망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거지. 이게 성령의 탄식 아니겠어요? 오늘 이 시대의 성령의 탄식은 우리 가운데 광활하게 열려있고, 그리고 그 깊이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다 열어놓으셨는데 듣고자 하는 마음이 없고 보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것으로 인해서 성령의 탄식의 소리가 들리잖아요. 오늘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듣게 해서 세상의 소리에 우리의 귀가 뺏기지 않도록, 세상의 소리에 우리의 눈을 빼앗기지 않도록, 오늘 우리의 눈과 귀가 하나님께 더 많이, 아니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는 이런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그리고 살아내는 이천이십오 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